지연님이 지금 인천 온대. 아! 주소 좀 보내달라 그래. 내가 택시 타고 갈라니까. 지연님 택시 타고 내가 드립 아니야? 야, 안 돼. 예슬님 있으면 오징어 되잖아. 여기가 수산물 시장이냐, 이 새끼들아? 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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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닥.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진짜. 미칠 것 같아, 진짜. 아, 좀, 야, 니네 말 듣고 또 가가지고 이게 슬며시 막 입꼬리 올라가서 막 구경했는데, 아니면, 어? 야, 잠깐만.
아, 진짜 인천 간다니까.
어?
지혜야 지금이 기회다 키읔 키읔 키읔.
아, 근데 외질님이 그러니까 우리 방송에 와주셔서 팬가입을 하시면 그거는 인정이 되는데 여러분들 솔직히 어그로 많이 하시잖아요.
거짓말이라고?
외질님이 여기로 오신다고?
<clears throat>
외질님이 여기로 오신다고?
투척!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왜냐면은
투척, 투척!
외질이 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진짜 외질님이야.
Thank you.
아니, 술 가렸잖아, 술 가렸잖아, 술 가렸어, 얘들아.
뭐야?
일부러 술 가렸어, 내가.
맞아? 진짜?
와, 외질님 오셨네. 와! 예!
외질님 팬이에요. 진짜 팬이에요. 저 진짜 많이 봤어요, 외질님 거.
나 통팬하고 오라고 할까 지혜야.
어, 연지가 블럭 쌓아 놓은 거 다른 사람, 다른 어떤 애기가 이렇게 뻔, 이렇게 박살. 외질님 팬이에요.
예, 예, 예. 저도, 예, 저도 많이 봤습니다. 예.
어디로, 아니면 부담 갖지 마시고,
와, 대박.
대박이다. 아니, 근데 진짜,
연락만
외질님이 진짜 오신 거야?
저는
음, 음.
나 사인 받을 거야.
아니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
와우.
원하시는 대로 연락 주세요.
외질님 저도 가도 돼요? 저 진짜 외질님 팬인데.
아니, 그러면 지금, 지금 외질님 계신 집으로 우리 갈게요.
제가 팬이에요, 진짜로.
괜찮으세요?
집?
여기로?
어, 진짜로.
아!
연지.
아까 근데 연지가 자고 있지 않나?
외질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팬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어, 어떻게 세상에. 아, 내가 외질님.
아! 아! 빨리 와, 태진아.
아, 예. 와!
여러분, 저 외질님 만났어요.